보도 전문 채널이죠. YTN 지금 신임 사장 공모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래전 해직된 노종면 전 YTN 기자가 이 공모에 응했는데요. 어제 서류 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러더니 오늘 서류 심사 통과한 몇 사람 면접을 봤는데 적격자가 없다. 그래서 재공모하겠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다네요. 어, 이번 공모는 노종면 떨어뜨리기 위한 절차 아니었느냐 이런 얘기가 벌써 나오는데 노종면 전 YTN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언제 해고당하셨죠?
어, 이천팔 년 시월입니다.
어떤 일이었죠, 그게?
그때, 어, 와이티엔의 그 이른바 낙하산 사장이 오셔서 그 내부 구성들하고 이제 반대 투쟁하는 과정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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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십 년 가까이 되는군요.
네.
그 소송 제기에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 저희가 여섯 명이 그 당시에 해고됐는데, 어, 이천십사 년 말에 대법원 판결에서는 세 명은 이제 해고가 부당하고 저를 포함한 세 명은 해고가 정당하다는 판결을 받아서 예, 반은 복직하고 반은 밖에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어, 예. 대법원에서도 그러니까 결국은 패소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하. 그런데 이제 내가 사장이 되어서 와이티엔을 개혁해야 되겠다라고 응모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뭐 전국 언론노조 등등에서는 최적임 사장이다 이런 평가도 받으셨죠.
네, 뭐 고맙게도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서류 심사에서 왜 탈락하셨어요?
어, 이번에 그 YTN 노사가 합의해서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라는 공기관에서 채택하고 있는 제도가 도입이 됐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사회와는 별도의 이제 사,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라는 조직에서 심사를 담당을 했는데, 그 위원이 다섯 분이십니다.
예. 예.
네, 다섯 분들 가운데 세 분, 그 YTN 대주주 측을 대표하는 세 분의 그 서류 심사 점수 합의, 어, 저는 영 점이었습니다.
예. 빵점.
예.
어, 대주주 세 곳이 어디 어디예요?
한전 케이디엔하고 마사회 그리고 인삼공사입니다.
네, 다 공기업들이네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와이티엔이 어, 정부가 이렇게 공기업을 통해서 간접 지배하는 그런 형식의 방송국이죠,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준공영 언론사라고 그렇게 부르죠.
네, 그런데 그 공기업들 세 곳이 물론 거기 지금 사장이나 경영진들은 다 박근혜 정부 때 임명된 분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임명된 분들입니다.
아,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정권도 바뀌고 이런데 굳이 그분들이 나서서 영 점을 줄 이유가 뭘까요?
글쎄요, 뭐, 그 이유까지는 제가 <laughs> 파악하기 힘들고요. 예. 어, 그냥 추측을 해보면, 음, 제가, 어, 뭐, 밖에서도 그렇고, YTN 내부에서도, 어, YTN 개혁을 할 만한 인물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YTN 개혁이 너무 뭐 급하게 이루어진다거나 또는 부작용을 낳게 한다거나 이런 우려를 많이 한 게 아닌가.
예. 예. 예.
아, 뭐 제가 점잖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예. 아니, 점잖지 않게 좀 말씀해 보세요. 제가 노종면 기자가 요 그 서류심사 탈락 이후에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지금 벌써 보도돼서 봤거든요.
예. 네.
거기에 어떤 X라는 인물이 등장하더라고요.
네, 인물은 아니고 제가 세력을 지칭한 겁니다.
세력. 어떤 세력입니까, X가?
음, YTN 개혁을 기본적으로 거부하고요. 어, YTN 개혁 과정에서 어, 기존의 에, 책임들, 과거 구 년 동안 와이티엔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책임, 어, 그로 인한 뭐 자리 보전 문제 이런 것들을 우려하는 세력, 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기존, 현재 와이티엔에 있는 세력이군요, 그러니까.
음, 예, 그렇습니다.
그쪽이 자신들이 개혁 대상이 될 걸 두려워해서 대주주들한테 압력을 넣었다? 이건가요?
음, 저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허.
뭐 압력을 넣거나 아니면 이해관계가 맞았거나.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그 공기업 한전, 케이디엔, 한국마사회, 케이지씨 임산공사 사장이나 경영진 분들도 임기 마치면 이제 또 물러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런데 임기 전에 혹시 뭐 물러나게 될지도 모르는 이런 걸 또 두려워할 수도 있겠군요.
음, 뭐 와이티엔으로 인해서 그 공기업 사장이 바뀌는 일은 없을, 없는 거고요. 다만 이제 와이티엔과의 관계, 그리고 또 이번 사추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 이제 후보들 가운데 저 혼자만 유-, 유별나게 사추위의 공정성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제기하면서 사추위원 교체를 요구하고, 그 과정에서 제가 좀 이제 뭐라고 할까, 미운 털도 좀 박힌 것 같고, 그런 뭐 전반적인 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하고 결합이 된 가운데, 회사 내부에 있는 제가 변종적폐라고 <laughs> 이렇게 규정을 하는데, 그런 세력들하고 연계돼서 그렇게 무리수를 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합니다.
예. 예. 네, 네. 예. 음흠. 예. 그리고 그 서류 심사를 통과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오늘 면접을 했는데 거기서는 또 적격자가 없다고 했네요.
예.
이건 또 뭘까요?
음, 만약에 그 그대로 강행을 했으면 와이티엔은 뭐 이천팔 년에 버금가는 파국을 맞았을 거라고 저는 예상해요.
예. 아,
어, 그만큼 네 명 선정된 분들이 어, 어디 누구한테 말해도 좀, 어, 이건 좀 곤란한데라는 그런 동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이력을 지니신 분들이라, 어, 뭐 YTN 노조는 물론이고 YTN 문제를 고민하는 언론계의 동료들이나 또 시민사회단체나 이런 데서 YTN 사장 문제에 대해서 어, 상당히 큰 폭의 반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저희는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네. 아하. 예.
어, 그것이 예, 음, 강력한 경고를 어제 결과가 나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계속 가했고 또 와이티엔에서 한동안 사라졌던, 어, 집회, 수십 명이 참여하는 집회, 피케팅 이게 오늘 사추위 현장에서 일어나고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사추위원들한테 강한 압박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적격자 없음이란 결론을 내렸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재공모 절차에 들어가겠다는데 재공모에 응하실 수 있는 겁니까?
네. 음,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공모, 재공모 공표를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사추위원들을 다시 교체하고 일신해서, 어, 원래 사추위 추진, 취지대로 추진이 된다면, 어, 제가 사장, 음, 이 공모에 응모했던 원천적인 이유가 사라진다고 저는 판단해서, 어, 재응모할 생각은 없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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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하지 않겠다.
예.
아, 그리고 복직하겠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쓰셨던데 복직은 가능합니까?
네.
대법원에서도 패소하셨는데?
음, 어, 지금 노사 간의 재입사 형식의 복직 협상이 상당 부분 진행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뭐, 마지못해서든 아니면은 뭐, 내부 구성원들의 그런 소망을 받들어서든 협상은 꽤 오랫동안 진행이 돼 왔고, 어, 상당히 진척돼 있는 상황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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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티엔의 변화가 시작되려고 하는데 어쨌든 멈칫 주춤 그런 모양새가 펼쳐졌군요.
예.
계속 계속 저희도 관심 갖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고맙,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노종면 전 YTN 기자. 예, 예. 그렇죠. 지금 그 공기업 한전, 케이디엔, 한국마사회, 케이지씨 임산공사 사장이나 경영진 분들도 임기 마치면 이제 또 물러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런데 임기 전에 혹시 뭐 물러나게 될지도 모르는 이런 걸 또 두려워할 수도 있겠군요.
음, 뭐, 와이티엔으로 인해서 그 공기업 사장이 바뀌는 일은 없을, 없는 거고요. 다만 이제 와이티엔과의 관계, 그리고 또 이번 사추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제, 이제 후보들 가운데 저 혼자만 유, 유별나게 사추위의 공정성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제기하면서 사추위원 교체를 요구하고 그 과정에서 제가 좀 이제 뭐라고 할까, 미운 털도 좀 박힌 것 같고, 그런 뭐 전반적인 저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하고 결합이 된 가운데 회사 내부에 있는 제가 변종적폐라고 <laughs> 이렇게 규정을 하는데 그런 세력들하고 연계돼서 그렇게 무리수를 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측합니다.
예. 예. 네, 네. 예. 음흠. 예. 그리고 그 서류 심사를 통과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오늘 면접을 했는데 거기서는 또 적격자가 없다고 했네요.
예.
이건 또 뭘까요?
음, 만약에 그 그대로 강행을 했으면 YTN은 뭐 이천팔 년에 버금가는 파국을 맞았을 거라고 저는 예상해요.
예. 아.
어, 그만큼 네 명 선정된 분들이 어, 어디 누구한테 말해도 좀, 어, 이건 좀 곤란한데라는 그런 동의를 구할 수 있는 그런 이력을 지니신 분들이라 어, 뭐 YTN 노조는 물론이고 YTN 문제를 고민하는 언론계의 동료들이나 또 시민사회단체나 이런 데에서 YTN 사장 문제에 대해서 어, 상당히 큰 폭의 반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저희는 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네. 아하. 예.
어, 그것이 예, 음, 강력한 경고를 어제 결과가 나온 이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계속 가했고, 또 와이티엔에서 한동안 사라졌던, 어, 집회, 수십 명이 참여하는 집회, 피케팅 이게 오늘 사추위 현장에서 일어나고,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사추위원들한테 강한 압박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적격자 없음이란 결론을 내렸다. 예, 예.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재공모 절차에 들어가겠다는데 재공모에 응하실 수 있는 겁니까?
네. 음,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제 공모, 재공모 공표를 봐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사추위원들을 다시 교체하고 일신해서, 어, 원래 사추위 추진, 취지대로 추진이 된다면, 어, 제가 사장, 음, 공모에 응모했던 뭐 그 이유까지는 제가 <laughs> 파악하기 힘들고요.
아, 예. 예.
예. 어, 그냥 추측을 해보면, 음, 제가, 어, 뭐 밖에서도 그렇고 YTN 내부에서도, 어, YTN 개혁을 할 만한 인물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YTN 개혁이 너무 뭐 급하게 이루어진다거나 또는 부작용을 낳게 한다거나 이런 우려를 많이 한 게 아닌가.
예. 예. 예.
아, 뭐 제가 점잖게 말씀드리면 그렇습니다.
예. 아니, 점잖지 않게 좀 말씀해 보세요. 제가 노종면 기자가 요 그 서류심사 탈락 이후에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지금 벌써 보도돼서 봤거든요.
예. 네.
거기에 어떤 X라는 인물이 등장하더라고요.
네, 인물은 아니고 제가 세력을 지칭한 겁니다.
세력. 어떤 세력입니까, X가?
음, YTN 개혁을 기본적으로 거부하고요. 어, YTN 개혁 과정에서, 어, 기존의, 에, 책임들, 과거 구 년 동안 와이티엔에서 벌어진 일에 대한 책임, 어, 그로 인한 뭐 자리보전 문제 이런 것들을 우려하는 세력, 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기존, 현재 와이티엔에 있는 세력이군요, 그러니까.
음, 예, 그렇습니다.
그쪽이 자신들이 개혁 대상이 될 걸 두려워해서 대주들한테 압력을 넣었다? 이건가요?
음, 저는 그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어허.
뭐 압력을 넣거나 아니면 이해관계가 맞았거나.
예, 예. 최적임 사장이다 이런 평가도 받으셨죠?
네, 뭐 고맙게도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서류 심사에서 왜 탈락하셨어요?
어, 이번에 그 YTN 노사가 합의해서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라는 공기관에서 채택하고 있는 제도가 도입이 됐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사회와는 별도의 이제 사, 사장 후보 추천위원회라는 조직에서 심사를 담당을 했는데, 그 위원이 다섯 분이십니다.
예. 예.
네, 다섯 분들 가운데 세 분, 그 YTN 대주주 측을 대표하는 세 분의 그 서류 심사 점수 합의, 어, 저는 영 점이었습니다.
예. 빵점.
예.
어, 대주주 세 곳이 어디 어디예요?
한전 케이디엔하고 마사회 그리고 인삼공사입니다.
네, 다 공기업들이네요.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YTN이 어, 정부가 이렇게 공기업을 통해서 간접 지배하는 그런 형식의 방송국이죠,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준공영 언론사라고 그렇게 부르죠.
네, 그런데 그 공기업들 세 곳이 물론 거기 지금 사장이나 경영진들은 다 박근혜 정부 때 임명된 분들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 임명된 분들입니다.
아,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정권도 바뀌고 이런데 굳이 그분들이 나서서 영 점을 줄 이유가 뭘까요? 보도 전문 채널이죠. YTN 지금 신임 사장 공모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오래전 해직된 노종면 전 YTN 기자가 이 공모에 응했는데요. 어제 서류 심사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러더니 오늘 서류 심사 통과한 몇 사람 면접을 봤는데 적격자가 없다. 그래서 재공모하겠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다네요. 어, 이번 공모는 노종면 떨어뜨리기 위한 절차 아니었느냐 이런 얘기가 벌써 나오는데 노종면 전 YTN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언제 해고당하셨죠?
어, 이천팔 년 시월입니다.
어떤 일이었죠, 그게?
그때, 어, YTN의 그 이른바 낙하산 사장이 오셔서 그 내부 구성들하고 이제 반대 투쟁하는 과정에서 해고를 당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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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십 년 가까이 되는군요.
네.
그 소송 제기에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어, 저희가 여섯 명이 그 당시에 해고됐는데, 어, 이천십사 년 말에 대법원 판결에서는 세 명은 이제 해고가 부당하고 저를 포함한 세 명은 해고가 정당하다는 판결을 받아서 예, 반은 복직하고 반은 밖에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어, 예. 대법원에서도 그러니까 결국은 패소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아하. 그런데 이제 내가 사장이 되어서 YTN을 개혁해야 되겠다라고 응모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리고 뭐 전국 언론노조 등등에서는